예, 그래서 그분은 어른이에요. 상주가.
음,
그날만큼은 장사 지내는 날까지.
음,
그래서 그분들을 존중해줘야 돼요. 농담도 해서는 안 되고 욕설을 해서도 안 되고 어쨌든 큰 소리 안 내는 게 제일 급선무예요.
음, 음.
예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상갓집을 이제 가면 안 되지만 웬만하면 피하기 좋지만 어쩔 수 없이 갔을 때가 많잖아요.
네네.
근데 그랬을 때 상갓집 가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따로 있나요?
물론 있죠. 상갓집엔 이렇게 가면 일단 이제 상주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
네.
상주들을 만나서 이제 이렇게 친구도 있고 후배도 있고 이제 여러 종류의 그 관계가 있잖아요.
음, 네.
아랫사람이라고 해서 막 반말을 해가면서 그냥 이렇게 나쁜 소리를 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이러면 안 돼요.
음, 음,
상주한테. 왜냐하면 상주는 이제 그 장사 지내는 그날까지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자기가 부모님을 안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
음, 음,
예, 그래서 그분은 어른이에요. 상주가.
음,
그날만큼은 장사 지내는 날까지.
음,
그래서 그분들을 존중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친구라고 막 욕해가면서 뭐 이제 농담도 하고 그러는데 농담도 해서는 안 되고 욕설을 해서도 안 되고 또 상갓집에 가면 또 왜 이렇게 상갓집하고 친할 경우에는 상갓집에 그 쓰시던 거 아끼시던 거 이런 거를 들고 오는 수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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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건 안 가져와야 돼요.
음,
그게 탈이 나면 그것도 암으로 돌아가요.
아,
네, 암으로 돌아가서 아파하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.
아,
그러니까 되도록 안 가져오시는 게 좋고 그냥 어쨌든 큰 소리 안 내는 게 제일 급선무예요.
음, 음.
예.
그러면 이제 요건 이제 다른 질문인데
네.
어쩔 수 없이 또 상갓집을 가서 이런 행동들도 안 했습니다. 근데 꼭 그런다고 해서 상문이 안 끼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어떤 이런 상갓집을 갔다 와서 이런 행동들을 하면은 상문이 좀 덜 낀다? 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? 그런 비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?
아, 있죠.
그거 하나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예, 있는데 이제 흔히 쓰는 그 비방은 거의가 이제 게 다리, 게장 담근 다리를 이제 비닐에다 싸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갔다 와라 하는데 그거는 좀 냄새가 그렇잖아요.
음, 네. 네.
물론 예방에는 좋을지 몰라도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집 신도들한테 시골에 친척이 있어서 수수 수수를 심은 집들이 있으면 요 한 꼬다리를 잘라다 가지고 오라 그래요.
음, 음,
요렇게 한 꼬다리 요렇게 수수 대가리 하나씩 잘라다가 어디다 걸어놓으라 그래요.
음, 음,
눈에 잘 띄는 데다가. 그랬다가 이제 초상집에 가야 되면 내 나이 숫자대로 그 손톱으로 똑똑 누르면 똑똑똑똑 떨어져요.
음,
그 숫자대로 씌워서 그냥 이거 마시고 가라 그래요. 그러면 상문이 안 따라 붙어요.
음, 음,
그거는. 그렇지 않으면 이제 소금 준비했다가 들어오는 시각에 이제 나가서 소금 낀지고 또 신문에 불 붙여서 3번 넘으라 그러고 왼발부터 들어오라 그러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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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근데 이런 것도 했을 때 다 했는데 그래도 뭔가 상갓집 갔다 와서 몸이 좀 아픈 것 같고 좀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.
네. 네. 네.
그럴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상문을 풀 수 있어요.
음, 음,
예, 그거는 꼭 보살들이 가서 풀지 않아도 되는 상문이 있어요.
아,
예, 잠깐 아픈 건 뭐 상문에 갔다 오면 거의 머리가 아프다든지 또 이제 충기가 든다든지 이제 이런 기가 많아요.
음, 음,
상문집 갔다 오면. 그럴 때는 그냥 미나리 한 단 사서 저기 날두부하고 고기 한 1,000원어치만 사면 돼요.
음,
그렇게 사고 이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저기 저 쟁반에다 담아서 술 좀 붓고 이래가지고 싹 둘러내면 돼요.
네. 아, 아,
조밥해서 싹 둘러서 바깥에다가 대송시키면 돼요.
음,
대송을 시키는데 손 없는 쪽으로 버려야 돼요.
아,
손이 있는 쪽으로 버리지 말고.
음. 그렇게 하면 이제 좀 풀릴 수가 있는 거네요.
아, 그러면요. 간단한 거. 그러니까 오래돼서 그게 이제 우한 질병으로 오래 이렇게 아프고 이랬다면 안 되지만 이제 금방 아픈 거 그거는 풀려요.
네. 음, 음, 음.
금방 풀려요.